안녕, 친구야. 오늘 너에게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이렇게 시간을 내봤어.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어? 내가 나이 들어서 아이들한테 짐이 되면 어떻게 하지? 밤에 잠 못 이루며 이런 걱정 한 번쯤은 해봤을 거야. 나도 주변에서 정말 많이 들어. 우리 또래들 만날 때마다 나오는 얘기가 바로 이거거든. 아이들한테 부담 주기 싫어. 혼자 살아갈 수 있을까 걱정이야. 나중에 몸이 불편해지면 어떻게 하지? 얼마 전에 김모님 얘기 들었어? 육십오 세인데 두 아들 정말 잘 키웠잖아. 그런데 최근에 무릎이 아프기 시작하니까 갑자기 이런 걱정이 생겼대. 만약 내가 더 아프면 아이들이 나를 돌봐야 하는 거 아닐까? 그럼 아이들 생활에 방해가 되는 거 아닐까? 그분 표정 보면서 나도 정말 마음이 아팠어. 평생 가족을 위해서만 살아온 사람이 이제는 자기가 부담이 될까봐 걱정하고 있더라고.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에 보건복지부에서 조사해봤는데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상당수가 자녀에게 부담이 되고 싶지 않다고 답했다고 해. 경제적인 것만이 아니라 건강 문제로 돌봄을 받아야 할 상황에 대한 심리적 부담감까지 포함해서 말이야. 너도 비슷한 걱정하고 있지? 정말 이해해. 이런 마음이 드는 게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한 일이야. 그런데 친구야, 잠깐만. 내가 꼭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서울대학교에서 연구해본 결과를 보니까 실제로는 성인 자녀들의 팔십이 퍼센트가 부모님을 돌보는 것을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한다더라. 그리고 부모님이 생각하는 것만큼 자녀들이 부담스러워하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 그럼 왜 우리는 이렇게 걱정이 될까? 이건 우리 세대의 특성이야. 특히 지금 오십에서 팔십 대인 우리는 자립과 독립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며 살아왔잖아. 남한테 폐 끼치지 말자, 스스로 해결하자는 게 몸에 배어 있지. 이런 가치관 자체는 정말 훌륭해. 그런데 가끔은 이게 우리를 너무 고립시키기도 해. 심지어 가족조차도 남처럼 느끼게 만들 때가 있어. 괴테가 이런 말 했잖아. 우리는 서로 의지해야만 행복해질 수 있다. 이 말이 진짜 깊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 서로 의지하는 것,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바로 가족의 본질이야. 이건 짐이 아니라 사랑의 표현이라고. 혹시 이런 생각 들어? 그래도 현실적으로 아이들한테 부담이 되는 건 사실 아닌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게. 먼저 짐이라는 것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이천이십삼 년 조사를 보니까 우리나라 노인들의 평균 수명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건강수명도 함께 늘어나고 있대. 즉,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오랫동안 독립적으로 생활할 수 있다는 뜻이야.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일방적인 도움을 받는 관계로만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예를 들어볼게. 칠십 대 박모 씨는 손자, 손녀를 돌봐주시면서 동시에 딸한테서 집안일 도움을 받고 계셔.
그분이 서로 도우니까 더 좋다고 말씀하시더라. 이게 바로 건강한 가족 관계의 모습이야. 그럼 우리는 이 무거운 마음의 짐을 어떻게 내려놓고 자녀와 건강하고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 짐이 아닌 삶의 동반자로 함께 걸어가기 위한 몇 가지 생각의 전환을 제안해 볼게. 첫 번째, 의존과 연결의 차이를 이해하는 거야. 우리가 걱정하는 짐이 되는 상태는 심리적으로 의존에 가까워. 의존은 상대방 없이는 내가 존재할 수 없다고 느끼는 다소 일방적인 관계를 말하지. 하지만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본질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연결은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필요할 때 기댈 수 있으며 각자의 삶을 존중하는 건강한 상호작용이야. 예를 들어볼게. 매일 자녀에게 전화해서 사소한 모든 것을 해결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은 의존일 수 있어. 하지만 몸이 아플 때 얘야, 병원에 가야 하는데 혼자는 무서우니 같이 좀 가주지 않겠니? 라고 솔직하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건강한 연결이야. 자녀들은 부모가 자신을 필요로 할 때 오히려 사랑과 책임감을 느끼며 기꺼이 곁을 내어줘. 서울대 최인철 교수가 행복연구에서 관계의 중요성을 계속 강조하잖아. 좋은 인간관계는 행복의 가장 중요한 조건이라고 하면서 특히 가족 간의 유대감은 노년기 정신건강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해. 자녀에게 무조건 기대지 않는 독립적인 삶도 중요하지만 필요할 때 기댈 수 있는 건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건 더더욱 중요해. 두 번째, 자녀의 효도할 기회를 빼앗지 않는 거야. 이거 좀 역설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한번 생각해봐. 자녀들은 부모님께 무언가를 해드릴 때 큰 기쁨과 보람을 느껴. 맛있는 음식을 사드리고 좋은 곳에 모시고 가고 용돈을 드리는 그 모든 행위에는 내가 이만큼 성장해서 이제 부모님을 챙겨드릴 수 있다는 성취감과 사랑의 표현이 담겨 있어. 그런데 부모님이 계속해서 괜찮다, 필요 없다, 너희나 잘 살아라라고 밀어내면 자녀들은 사랑을 표현할 기회를 잃어버리게 돼. 심한 경우에는 거절당했다는 생각에 상처를 받거나 부모님과의 소통에 벽을 느끼게 될 수도 있어. 물론 자녀의 형편을 고려하지 않은 무리한 요구는 피해야겠지만 자녀가 진심으로 무언가를 해주고 싶어 할 때는 고맙다, 덕분에 정말 행복하다고 표현하며 그 마음을 온전히 받아주기 바래. 그게 바로 자녀의 효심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건강한 사랑이 오고 가는 관계를 만드는 비결이야. 세 번째, 나만의 독립적인 세계를 가꾸는 거야. 자녀에게 짐이 될까 걱정하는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는 어쩌면 내 삶의 모든 것이 자녀에게 집중되어 있기 때문은 아닐까? 내 삶의 기쁨과 슬픔, 모든 관심사가 오로지 자식에게만 향해 있다면 자연스럽게 자녀에게 기대하는 마음도 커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우리에게는 나만의 독립적인 세계가 반드시 필요해. 동네 문화센터에서 노래나 서예 같은 거 배워보는 건 어때? 새로운 걸 배우는 재미가 삶의 활력을 줄 거야. 그리고 오랜 친구한테 전화해서 차 한잔 하자고 해봐. 비슷한 고민 나누다 보면 위로도 되고 힘이 돼. 마지막으로 매일 아침 공원에서 삼십 분 산책하거나 스트레칭 같은 건강 루틴을 만들어 보자. 건강한 몸이 건강한 마음을 만들거든. 나만의 즐거움과 관심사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자녀에게 쏠려 있던 시선이 분산돼. 자녀와의 대화 주제도 훨씬 풍성해지지. 나 오늘 서예 시간에 이런 걸 배웠는데 참 재밌더라. 같이 내 삶의 이야기를 들려줄 때 자녀들은 부모님이 활기차게 노후를 보내는 모습에 안도감과 기쁨을 느낄 거야. 빅토르 위고가 이런 말 했잖아. 인생에서 가장 큰 행복은 우리가 사랑받고 있음을 확신하는 것이다. 자녀에게 사랑받고 있음을 믿어. 그리고 동시에 나 자신을 사랑하는 시간을 가져. 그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우리는 비로소 짐이라는 무거운 단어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어. 어때? 내 얘기 좀 공감돼? 아마 말은 쉽지, 그게 마음대로 되겠냐고 생각할 수도 있어. 맞아. 평생 쌓인 생각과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긴 어렵지. 근데 오늘 딱 작은 씨앗 하나만 마음에 심어보면 어때? 그거 하나로 내일이 달라질 수 있어. 그럼 지금 당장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첫째, 오늘 저녁 자녀와 솔직한 대화를 나눠봐. 엄마 아빠가 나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어봐. 둘째, 건강관리를 더 적극적으로 해. 정기검진을 받고 운동을 시작해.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야. 셋째, 사회적 관계를 넓혀봐. 지역 복지관이나 노인대학, 취미 모임에 참여해봐. 다양한 관계를 가질수록 특정 사람에게 의존하는 정도가 줄어들어. 넷째, 경제적 준비를 점검해봐. 노후 자금이나 보험 상황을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봐. 다섯째, 미래에 대한 구체적 계획을 세워봐. 막연한 걱정보다는 구체적인 계획이 더 도움이 돼. 정말로 말하고 싶은 건 노후가 꼭 암울한 시기는 아니라는 거야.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육십 대 이후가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기 중 하나라고 해. 경제적 부담이 줄어들고 자유시간이 많아지고 인생의 지혜가 쌓이는 시기이기 때문이래. 물론 건강상의 문제나 경제적 어려움 등의 현실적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 하지만 이런 문제들도 미리 준비하고 가족과 사회의 도움을 받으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 친구야, 꼭 기억해줘. 부디 잊지 마. 너는 결코 자녀의 삶에 짐이 되는 존재가 아니야. 오히려 수많은 세월의 풍파를 견디고 살아남은 지혜와 사랑 그 자체이며 자녀들에게는 뿌리 깊은 나무와 같은 든든한 선물이야. 우리가 자녀에게 물려주어야 할 가장 큰 유산은 비싼 집이나 많은 돈이 아닐지도 몰라.
스스로의 삶을 마지막까지 존중하고 사랑하며 주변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 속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 그 자체가 아닐까? 그러니 더 이상 스스로를 짐이라 여기며 괴로워하지 마. 당당하게 그리고 즐겁게 오늘을 살아가. 그게 바로 자녀들이 진정으로 바라는 부모님의 모습일 거야. 너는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평생 가족 위해 살아왔잖아. 이제 너 차례야. 사랑받을 시간. 혹시 이 얘기 공감 갔다면 주변에 비슷한 고민하는 친구랑도 공유해봐. 혼자 끙끙 앓는 사람들 정말 많거든. 그리고 너도 내 생각이나 경험 좀 말해줘. 서로 이야기 나누면서 더 큰 힘 얻을 수 있을 거야. 항상 응원하고 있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 알았지?